마음 가짐이 이제 마음 가짐을 바꿔 주니까 그렇게 된다고요견해가 음, 바르게 됐으니까 그렇게 되는거이견해가 <laughs> 바르게 되니까 사띠 삼마디가 생기게 돼서 그렇다고요. 록가니까. 그래 다시 그 상태를 다시 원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이라고요. 마라고 어. 어. 저기 그때에 마, 아까, 아까 얘기하신 거 네. 그다음 그다음에는 저기 잘안 됐다 그랬죠. 네. 잘안 됐을 때에 그 상태를 다시 또 원하는 마음이 ]야. 있었느냐고요. <laughs> 네. 아니, 루지 루지 음. 그렇게 그, 다시 그 상태를 원하는 마음이 있다면더 나빠지게 된다고요. 한번 한 좋은 상태가 되면은 그 다음 시간에 또 다시 또 그런 상태를 바라는 마음이 생기게 된다고요. 그럼 바라는 마음으로 수행을 하게 되면은 다시 또 이제 잘안 된다고요. 그걸 잘 기억해 주시라고요. 바라는 마음 없이 처음에 할 때는 아무 기대하는 마음이 없이 그냥 했기 때문에 잘 됐는데 그 다음에 할 때는 그 상태를 다시 또 바라는 마음으로 했기 때문에 안된 거라고요. 그래세요 그걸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요. 오바로서 하면은 오바로서 하면은 안 된다는 사실. 노바가 없이 수행을 했을 때 수행이 잘 된다는 것을 잘 기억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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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십시오. 아, 음, 수행과 관계해서 이해가 생긴 것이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이해가 있어야만 된다고요. 절대로 탐심으로 해서는 안 된다는 아, 요

집중을 하게 되면은 너무 집중을 하게 되면은 내가 한 생각을 일으키는 거와 동시에 그 모양으로 그냥 바뀌어 버리게 된다고요. 그것은 그냥 실제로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그렇게 만들어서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에요. 네, 그리고 뭐 오른쪽이고 왼쪽이고 뭐 서로 이제 앞, 앞뒤가 이렇게 바뀌고 하는 이런 것들이 그게 다 그냥 내가 마음으로 생각을 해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마또 칸나로 칸무아 생각 이이아 메모리야. 냐마비라리칸무마또라이 마음은 항상 아 몸은 어떻게 생겼고 몸은 어떻게 생겼다 하는 것을 기억해 둔다고요. 기억해 두는데 산마디가 생겼을 때에는 그때는 그냥 이 모든 이게 저기 뭐냐 모양들이 그냥 막그 순간에 한 생각 이렇게 하는 거와 동시에 딱 바뀌어지게 되어버린다고요. 내가 이거 뭐와 같아 하면은 그거하고 같은 그런 모양이 나타나고 이런 식으로 바뀌어져버린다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서 너무 집중을 하지 말라고요. 그래서 너무 집중을 하지 말라고 한 거라고요. 그냥 조금 이렇게 떨어져서 보도록 하시라고뭐잘 되든지 안 되든지, 좋든지 나쁘든지 간에 내가 해야 할 일을 그냥 하도록 하면 된다뭐 좋은 것도 법이고 나쁜 것도 법이라고요. 로베피 너무 그냥 마음을 너무 그냥 이렇게 풀어줘가지고 그렇다고요.

지금은 이제 처음이니까 자꾸 처음이니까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이제 마음이 좀 긴장을 할 거라고요. 그러나 이제 자주 자주 하게 되면은 나중에는 막 점점 더 이렇게 막 하고 싶어질 거라고요. 그때 그거를 계속 따라가면서 봤기 때문이라고요. 대상을, 그렇게 일어나는 대상을 따라가면서 계속 봤기 때문에 그래서 피곤하다고요. 그냥 이렇게 지켜봐야만 되는데 계속 따라가면서 봤기 때문에 그냥 단지 보이는 대로 그냥 알도록 하라고요. 그 대상을 따라가면서 보지 말고. 그것은 나라고 생각하는 그 마음이라고요. 마음이 그렇게 일어난 것인데 듣는, 듣는 줄 아는 마음, 보는 줄 아는 마음, 그렇게, 그런 마음들인데, 그걸 갖다가, 그걸 내가, 이거는 내, 나라고 생각한다. 보는 줄 아는 나, 듣는 줄 아는 나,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각을 한 거라. 지혜가, 지혜는 그냥 이제, 그거를 갖다가 그대로 그냥 이렇게 그걸 봤다고요. 제대로 봤는데, 그냥, 바르게 본 건데 그걸 갖다가 나라는 생각으로 그걸 받아들이고 봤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복잡해진 거라고요. 울고 있으면 울고 있는 줄을 다시 알아차리도록 하라고요. 그것도 다 마음이라고요. 그것도 마음인데, 지, 에, 대상 대상을 아는 마음과 그 다음에 지켜보는 마음이라고요. 그 이것도 마음이고, 저것도 마음이고, 마음이 그렇게 지켜보고 하는 것이라고요. 알기도 마음이 아는 것이고, 지켜보는 것도 마음이 지켜보는 거라고요. 그것을 나라고 생각을 해서, 음. 잘못 생각을 해서. 음. 어, 마음이 작용하는 것을 지금 보게 된 거라고요. 음. 서로 다른 마음들을 음. 보게 된 거라고요. 그걸 저게 아주 분별해서 그냥 이렇게 이런 마음도 일어나고 저런 마음도 일어나고 막 가지가지 마음들이 일어나는 것을 본 것이라고요. 그런데 모화가 집착을 해가지고 그것을 나라고 이제 생각했다고요. 뭔가 마음을 갖다가 내라고 생각한다고요. 그것도 마음이라고요, 다. 예. 네, 생각하는 것은 생각하는 마음. 느끼는 것은 느끼는 마음 이런 식으로 다 마음은 가지가지 일을 한다고요 여러가지 일을 한다고요 그때 어떻게 하니까 숨이 푹 떨어지면서 숨을 쉴 수가 있었어요 아이고 어, 머리야 어, 저기 차 바퀴에 저기 저거를 뭐냐, 바람을 넣었잖아요 넣었는데 그걸 갖다가 구멍팡 뚫으면은 그냥 그, 저기 바람이 탁 빠지는 것처럼 <laughs> 그런 식이라고요. 긴장하는 마음을 그냥 딱 이렇게 좀 풀어주고 너무 집중했던 것을 이렇게 풀어주니까 그렇게 이제 내려간 거라고요. 내가 재미있게 이제 지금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냥 그냥 억지로 막막 막 알려고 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그냥 막 일어나는 대로 지켜보시라고요. 너무 힘을 써서 보게 되면 이제 그렇게 막 힘들고 막이게딱 막히고 막 이런다고요. 조준하게 그냥, 그냥, 꾸준하게 그냥 해막 차분하게 해나가시라고요. 차분이아고더 <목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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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조금 이제 잘 되면은 또 그걸 이제 좋아가지고 다시 또 그냥 막 집중을 해서 하게 된다고요. 그러는데 그게 집중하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놓고 그냥 보시라고요. 차분하게예그 편안한 그 상태를 알아차리면 된다고요. 그것도 예 아주 편안한 그 상태도 대상이고. 조금 전에 그막 긴장하고 여기 막 답답한 그 상태도 대상이라고요. 이렇게 바르게 수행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편하게 수행할 수가 있다고요. 또 사띠를 잘 이렇게 두고 생활할 것 같으면은 그렇게 편하게 이제 생활할 수가 있는데 또 사띠를 놓치고 그러고 생활하게 되다 보면은 다시 또 긴장하고 막 이렇게 될거요 다시 또그 상태를 계속해서 원하신다면은 계속해서 알아차리도록 해야 된다고요. 항상 사띠로서 생활하는 것을 습관을 들이도록 하셔야 된다고요. 조금 전에 그 아주 편안한 상태와 그다음에 막 이렇게 긴장한 상태 그런 것들을 다 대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항상 그런 느낌이 있을 때마다 그냥 보도록 하시라고요. 그렇게, 그렇게 보고 있으면은 긴장을 했다는 걸 알아차리면은 긴장하는 것이 아주 강해지질 않는다고요 조금 긴장하고는 바로 그냥 그걸 알아차리면은 다시 또 이제 풀리고. 예전에 음. 아이시도전는요 전에는 사띠가 없었기 때문에 아주 긴장하는 것이 아주 심하게 이제 심한 상태까지 가게 된 거라고. 요나도고아이좀죠 음. 도사가 도사를 자주자주 <laughs> 자주 일으키니까, 자꾸 화를 내고 막 이러다가 보니까 그 도사가 조금만 뭐 어쩌면 그냥 막 일어나게 되고 일어나게 되고 한다고요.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음막 몸도 막 긴장을 하게 된다고요. 그렇게 긴장을 자꾸 이제 뭐라 당하고, 긴장하고 싶으면은, 그러면 도사를 자주 자주 일으키시라고요. 답답한 그 상태. 네, 쉬는 거라고요. 수행을 하면은, 편안해 지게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다고요. 면통 수행을 안 했을 때에 그냥 힘들게 산다고요. 면다고게 수행을 안 하면은 힘들고 수행을 하면은 편안해진다고. 뜻다지 그래서 만약에 편안하게 살고 싶으면은 수행을 하시라고요. 아토의 때에 그냥 어꾸 저기 수행을 하는 장소는 어디에서 하든지 간에 수행하는 그 수행하고 있는 그 순간에는 그 장소는 다 좋은 장소라고요. 버스에서 만약에 수행을 한다면은 그 버스도 역시 내가 수행하기 좋은 장소가 된다고요. 여기에서도 지금 수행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좋다고 느끼지만은 수행을 안 하고 있다면은 어떻게 내가 좋다고 느낄 수가 있겠느냐고요. 눈을 감으면은 대개 이제 수행을 오래 한 사람들은 눈을 감고 이제 수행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 자꾸 힘을 쓰게 된다고요. 그게 습관이 돼가지고 그래서 자꾸 힘이 들어간다고요.

눈도 감고 그냥 모든 다른 것은 다 그냥 막아버리고 오직 한 대상에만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고요. 그런 이제 그 수행 저기 사마타 수행을 하는 사람들은 눈을 뜨고는 수행을 할줄 모른다고요. 눈을 뜨게 되면은 자기가 원하는 그 대상을 이제 잡을 수가 없다고요.

그냥 온 마음을 거기 저기 내가 알고자 하는 그 대상에다가 집중을 하고 그렇게 이제 봤기 때문에 머리가 이제 조금 아프고 했었는데 눈을 뜨니까 보이는 대상이 있잖아요. 저절로 마음이 이제 보이는 대상에도 이렇게 같이 이제 뭐냐 가니까 그래서 이제 그려지는 거라고. 영도도 한뼈 집중하는. 아니면 에 많은 사람들이 많은 여기들이 눈을 감고 수행을 하면서 이제 막어 저기 상기가 오른다든가 뭐 머리가 아프다든가 하는 그런 문제가 생기는 적이 많다고요. 빛띠는 마음의 그 질을 말한다고요. 그러니까 마음이 환희심이 나는 거, 마음에서 환희심이 나는 그걸 빛띠라고 한다고요. 근데 그냥 단지 몸에서 일어나는 그 느낌은 빛띠가. 빛띠도 쓰이면 뭐라. 음. 계속 빛띠가 영과 피로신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음, 만약에 이제 빛띠로 인해 가지고 몸에도 어떤 이제 느낌이 있다면은 그때는 막저기 빛띠가 생기면은 여기서 그냥 이 몸에서도 아주 소름끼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죠. 그런 것 그런 느낌이 생긴다고요. <목소리도 사라진다> <목소리도 사라진다> <목소리도 사라진다> 그런데 근데 이렇게 소름 끼치는 그런 이렇게 느낌이 아주 그냥, 그냥 부드럽게 그렇게 생긴다고요. 빗띠가 일어났을 때는 그냥 막 이렇게 두려워서 소름 끼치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아주 그냥 저 부드럽게. 그런 느낌, 몸의 느낌이 이제 생긴다. 그러나 무엇이 일어났다 하는 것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요. 지금 무엇이 일어나든지 간에 그것을 알아차리는 것이 중요하다고요. 그리고 확실하지 않으면 거기에다가 저게 명칭을 붙이지 말라고요. 이게 뭐다 뭐다 하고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고요. 그걸 그냥 그걸 즐기고 있었기 때문이라고요. 네. 그것을 소리를 그냥 소리에 들리는 것을 아 지금 알아차리고 있는 상태인데 그렇게 이제 뭐 얼굴이 물에 잠 담기는 것 같은 그런 이제 느낌으로 그렇게 이제 알아지게 된 거라고요. 근데 눈을 실제로 눈을 떠보면 얼굴이 거기에 저 물에 담겨 있는 것은 아니라고요. 마음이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라고요. 응. 알지 못하던 응. 것을 알게 되니까 조금 이렇게 뭐라 저게 놀란다고요. 이제 누가 우리 어떤 자자네뭐네아들아자이다야 음, 전에는 소리를 들으면은 그냥 좋아하는 소리 해갖고 좋아하는 소리면은 아주 그거를 좋아하고, 즐기고, 그 다음에 싫어하는 소리. 이두 가지로 이제 구분해서 그냥 좋아하는 소리다, 나쁜 소리다, 안 좋아하는 소리다. 이렇게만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그런 생각 없이 그냥 단지 그냥 물소리를 그냥 듣는 줄 그냥 알아차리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이제 느껴졌더라고요. <목소리> <목소리> 그런 것이 아니라고요. 그건 좋은 상태라고요. <목소리> <목소리> 그러게 그걸 알기 전에는 돌았었는데 <laughs> 또 알고 났을 <나설> 때는 좋은 <laughs> 것이 아니라고요. 고요 <laughs> 그렇게 반대로 그렇게 돼야 된다고요. 만유또유 <laughs> 예, <근데 웃음> 전에는 그게 좋은 것이다, 나쁜 것이다 하고 생각하는 그 자체는 결은 것이라고요. 그런데 지금은 있는 그대로 봤기 때문에 그것은 바르게본 거라고요. 뭐 조금만 조 한 번도 그런 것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일어났다고요. 그래, 뭐, 가지가지 현상들이 나타나는데, 그것을 이제 뭐냐 뭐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런 데 대해서 듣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네, 인터뷰들을 많이 듣고 이제 그렇게 <laughs> 그런 현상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많이 들은 사람들은 그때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게 된다고. 마음 상태가 이제 좋은 상태에서 그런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수행을 하다가 보면은 각 가지 현상들이 나타난다고요. 그런데 그때 이제 뭐 이럴 때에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들어보지 못한 사람들은 두려워한다고요. 근데 자주자주 자주 그런 상황을 이제 겪은 사람들은 놀라지도 않고 그냥 그대로 그 상태를 그냥 단지 알기만 한다고요. 아무것도 어떻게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달아나려고 하지 말고 그때 두려워하는 그 마음을 그냥 보도록 하라고. 네. 두려워하는 마음이 사라지게 되면은 그때는 바르게 이제 생각할 줄 알게 된다고요. 어떻게 하면 된다는 걸 알게 된다고요. 그러니까 지금은 그때 지금 두려운 마음이 일어났을 때 그걸 보지도 않고 그냥 그만 일어나 버렸기 때문에 아무것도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지를 못한다고요. 그러나 그때 그 두려운 마음을 보게 되면은 두려운 마음이 싹 사라지면은 그때는 이제, 그 다음 또 어떤 면, 무엇을 봐야 하는지. 그, 길레사들을 다시 이렇게 관찰하는 그런 습관이 아직 안 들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모르고 그냥. 마음이 동요되고 한, 했을 때그 마음이 동요되는 그, 맨 느낌을 지켜보도록 해야 된다고요. 예, 네, 그러니까 머리가 저게 아니 로바가 생기니까, 감심이 생기니까 이제 머리가 된다고요. 대상을 놓친 그 상태는 그냥 이미 과거라고요. 과거기 때문에 지금 현재 그걸 아무리 생각해도 막 저게 후회해도 소용이 없다고요. 지금 현재 지금 알수 있는 거 그냥 알면 된다고요. 그 마음 일어나는 거 그냥 알아차리면 된다고요. 네. 오래도록 수행을 할것 같으면 잠을 많이 못잘 것이라고요. 그럼 이제 줄여서 자게 된다고모화가 잠을 오래 자게 한다고요. 네, 그렇게 자야 된다고요. 그러면 그때 이제 끊긴 것 같으면 다시 또 알아서 자게 된다고요. 그렇게 생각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저기 그러나 잠들기 전에 사띠가 있었다면은 아침에 깨어남과 동시에 바로 또 사띠가 있다고요. 로바, 가 그렇게 생각한다고요. 사띠를 두면은 로바가 그걸 즐길 수가 없기 때문에. 로바는 그렇게 생각한다고요. 야, 로바는, 로바는 그것이 자기, 자기가 사는 곳이라고요. 그래서 자기가 이제 왔는데 내가 사티를 두려고 하니까 거기 있을 수가 없으니까 막 자꾸 그냥 아, 막 사티를 안 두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한다고요. 생각하는 마음은 서로 다르다고요. 길레사가 생각하는 마음과 지혜가 생각하는 마음이 서로 다르다고요. 그런데 본인이 생각하기에는 생각하는 이 마음이 내 마음이라고 생각한다고요. 바로 로바가 또 그냥 과장을 해서 그렇게 그런 마음들이 또 일어난다고요. 네, 그런 것, 그냥 그렇게 그, 그 소리를 갖다가 씹는 소리를 갖다가 좋은 것이라고 생각을 한다고요. 나쁘지 않다고요. 그때 성급한 마음을 보도록 하시라고요. 성급, 네, 성급한 마음이 없으면은 그렇게 막 부지런히 막 빨리빨리 안 걷는다고요. 성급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성급한 마음의 느낌을 보도록. 하시라고요. 그런 마음들을 자주, 자주 보다가 보면은 나중에 그 습관이 이제 없어질 거라고요. 그러니까 그럴 때마다 다시 또 보고 또 보고 자꾸 그렇게 하시라고요. 음, 저게 뭐, 빨리빨리 막 걸어가는 거 하고, 그냥 차분하게 그냥 걸어가는 거 하고, 어떻게 다른지를 알게 되면은 그러면 나중에는 이제 천천히 그냥 걷게 될 것이라고. 막 급하게 막갈것 같으면은 마음의 질이 좋질 않다고요. 그데 차분하게 걸어갈 것 같으면은. 거기 도착을 했을 때도 마음 상태가 차분한 상태가 된다고요. 그러면 어떤 것이 더 이익이 있는지 그리고 조금 늦으면 또 어떻느냐고요. 마음의 질이 더 중요하다고요. 그 시간에 대가고 막 도착하는 것보다 아, 마음 편하게 그냥 천천히 걸어가서 그 마음의 질이 좋은 상태가 되는 거죠. <목소리> <좋겠는데. 목소리> 응. 막 급하게 갈것 같으면은 그냥 몸도 힘들고 산마디도 깨진다고. 요 <목소리> 응. 어, 지혜가 저좀자츰 바르게 생각할 줄 알게 된다고요. <목소리> 내가 잘못한 <목소리> 것이 아니라고. 알지 못했기 때문에 잘못한 <목소리> 것이라고요. <목소리> 지금 지금처럼 그렇게 만약에 안다면은 그렇게 했었겠느냐고요. 막 <목소리> 뛰고 올라오라, 뛰고, 뛰고, 올라오고. 몰랐기 <목소리> 때문에 그렇게 했다고요. 알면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고요. 말아, <목소리> 말. 그리고 잘못한 것은 알지 못했기 때문에 잘못하는 것이라고요. 아 아, 그렇게 참여하고 막 후회하고 하는 그런 것들은 이제 뭐라 그걸 내가 잘못했다고 집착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지혜의 성질은 그냥 단지 잘못했으면 잘못한 줄 알고 바르게 했으면 바르게 했는 줄 안다고요. 잘못한 것을 갖다가 내가 잘못했다 생각하고 팍 그냥 후회하고 참회하고뭐 그러지 않는다고요 그럴 때는 뭐 자지 마, 자려고 하지 말라고요. 그냥 그대로 그냥 한살 하면 된다고요. 어, 그렇다면 은 그럴 때쉴 수도 있다고요. 마음은 쉴 수가 있다고요. 몸이 쉴 수가 있고. 그런, 그런 상태에서. 그냥. 그런 상태 보면은 피곤하지 않다고요. 로 네. 뭐 일을 시키라고요. 네. 일을 하는 것이 능숙한 사람은 그냥 이미 내가 안 하는 게 아니라 하고 있다고요. 한 내가 마라 일을 하는 것이 능숙한 사람은 그냥 내가 저떻게맨 하려고 하지 않아도 이미 하고 있는 것인데 그걸 갖다가 지금 안 하고 있다고 말을 한다고요. 네. 네. 내가 아무것도 말할 필요도 없고 할 필요도 없이 그냥 마음이 지가 저절로 그냥 하고 있는 상태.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그냥 아무것도 일을 안 한다고 그렇게 말을 한다고요. 그게 그, 일을 안 한다고 말하는 건, 그건 잘못된 거라고요. 마, 일꾼들한테 일을 이렇게 시킬 때에, 이제 주인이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그냥 그 사람들이 말할 필요도 없이 그냥 막 일을 하고 있다고요. 그런데 본인이, <laughs> 본인은 지금 그 주인인지 아니면은, 이제 일꾼인지 모르겠다고요. <laughs> 일꾼은 절대로 그냥 저 주인이 못 된다고요. 주인은 또 일꾼이 되지 못 한다고요. 절대로. <laughs> 네, 그냥 자연의 이치는 지를 지가 다 그냥 한다고요. <웃음> <모든지>. <웃음> 네. 위리아는 위리아 일. 그러니까 정진, 노력하는 것은 노력하는 일을 그냥 하고 또 지혜는 지혜의 일을 한다고요. 절대로 그냥 뭐 위리아가 지혜의 일을 할 수가 없고 지혜가 위리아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사람들이 그냥 남의 일을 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복잡해진다고요. 자연스럽게 그냥 일어나는 그대로 자기가 자기 일을 그냥 하면은 복잡할 것이 없다고요. 누가 냐 예. 자기 자신이 먹어야만이 배가 부르지 다른 사람이 아무것도 먹어 줄 수가 없다고요. 먹어 준다고 해 가지고 내 배가 부른 것은 아니라고요.